안녕하세요. 인기디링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라이언스 가시의 전쟁 2부를 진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헉? 내가 아는 사람이 지나갔네요. 그냥 간다. 자, 아무튼 저도 가시의 전쟁 진행하러 갈게요. 마지막, 슬프지만 마지막 다르나서스라고 해야 될까요?
호드를 위하여!
저 소리는 설마 샨도, 호드가 북쪽에서 다가옵니다.
북쪽이라고? 대체 어떻게? 아, 악령숲의 산맥을 오른 게로구나. 분명 위습들이 점점 당황하고 있다. 벽이 무너진다.
호드 병력이 로르다넬로 진군합니다. 용사님, 이쪽으로.
알고 있었구나. 호드를 위하여를 사울팽이 일부러 크게 외친 게 아닐까요? <laughs> 엄청 크게 외쳐가지고 알게 한 거야. 호드가 북쪽 악령숲의 산맥을 오른 게 분명하다. 그렇게 한다 그랬죠. 악령숲에 사람 써가지고 여기를 넘는다고 했었죠. 위습의 벽이 무너지고 있다. 호드가 돌파하는 것도 시간 문제겠군. 우리를 양쪽에서 공격할 거다. 이 공격에 함께 맞서야 한다. 그래서 빨리 가봅시다. 계속 호드 파괴 전차가 다르나서스 배를 포격하고 있고, 자, 로르다넬입니다. 여기 말퓨리온 스톰레이지.
자연의 도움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굳건히 버텨야 한다. 구출작전. 호드의 기습이 갑작스러웠던 탓에 민간인들이 도망칠 시간이 부족했다. 그중 대부분은 로르다넬에 숨어 도움을 바라고 있다. 그 민간인들을 찾아 안전한 곳으로 보내다오. 그대만 믿겠다. 인기디링이요.
자연이 그대와 함께하길.
호드가 북쪽에서 공격해온다. 로르다넬을 지켜야 한다. 인기디링. 공세를 막아낼 수 있게 우리 병력을 도와주라. 난 대족장을 막아보겠다. 이번이 그자를 막을 마지막 기회일 것이다. 내가 없는 동안에 서머문 대장에게 보고해라.
자연이 그대의 앞길을 인도하길.
아,
호드가 뚫고 들어오는 것도 시간 문제다. 양쪽에서 쳐들어오겠구나.
알았어요. 서머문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실바나스의 소원이 나와 싸우는 거라면 그렇게 해줘야지.
우리 동족은 이겨낼 겁니다.
계속 또 실바나스 싸우러 갔어.
저는 칼도레이를 섬깁니다.
움직여야 할 때 호드의 강력한 전사 2명이 돌격대를 이끌고 우리 함대를 나포하려 합니다. 저대로 둘 순 없습니다. 인기디링. 함선이 녀석들의 손에 넘어가면 그걸 타고 다르나서스를 향해 갈 겁니다. 공격을 지휘하는 전사 2명을 해치워주세요. 그러면 나머지는 전의를 상실할 것입니다.
엘룬이시여, 우리를 구하소서.
아, 서머문의 말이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우선은 <clears throat> 갑자기 공격 들어온 오그리마 그런트들을 처치하고 좀 고핀드가 너프 먹은 것 같아서 속상합니다. 자, 시민을 구해요. 시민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로르다넬이 뭘 어쨌다고 이런 짓을 하냐고 시민들이 자꾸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도대체 뭘 어쨌다고 공격을 하는 거야? 뭐가 문제인데 참 알 수가 없습니다. 다 구했고 호드 병력도 됐고 이제 윗선을 처리하라는 명령을 받았죠. 지휘관. 또 라가시는 죽었나? 자, 갑시다. 섬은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기쁩니다.
오늘 수많은 목숨을 구하셨습니다. 인기디링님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로르다넬 방어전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지만 호드 녀석들이 생각보다 끈질겨 마음이 놓이지 않는군요. 공세가 누그러들지 않습니다. 움직여야 할 때 말퓨리온님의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아니, 전혀. 샨도께서 인도하리라. 로르다넬이 함락되었습니다. 호드의 기세가 멈출 줄을 모르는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인기디링. 샨도를 찾아 그분의 인도를 구해야겠어요. 그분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호드는 이 만행의 죗값을 치를 겁니다.
샨도, 말퓨리온 어디 있나요? 실바나스랑 1대1 뜨고 있겠죠. 솔직히 말퓨리온이 질 그건 아닌데.
대족장 혼자서 스톰레이지를 내가... 사울 벤!
구경꾼이 왔나? 잘 됐군. 꼼짝 말거라. 얼라이언스의 게이야. 너희 위대한 영웅이 내 손에 사라지는 모습을 보거라.
헐.
내가 이렇게 불명예스러운 짓을
와, 나를 완전 숨통 저격, 침묵, 이동 불가 걸어놨어요.
후회할 것도 없어. 아주 좋아.
내가 끼어들어서는 안 되었소.
내 승리는 정해진 수순이었소. 이자는 겨우 시간을 끌었을 뿐. 여길 마무리하시오.
아니거든?
원한다면 잠시 시간을 갖고 그 목을 가져오시오. 세계수에서 보겠소.
아,
그대는 호드를 죽음의 길로 이끌었다. 오늘 후회하게 될 것이다.
말퓨리온, 안 돼!
죽이지 않았군. 왜지, 오크요?
명예롭지 못한 습격이었으니 내겐 그럴 자격이 없다.
이 전쟁 자체에 명예 따윈 없다. 무고한 피를 이렇게나 많이 흘리게 하다니 아무 의미도 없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다. 호드가 건재하기 위해 흘리는 피다.
말큐리온을 살려줬으니 그대에게도 선택지를 주지. 내가 남편을 데려가지 못하게 방해하다 내게 죽든지 그 흙바닥에 무릎 꿇은 채 목숨을 건지든지.
나도 선택지를 주지. 함께 다르나서스로 돌아가 우리가 그곳을 함락시킬 때 같이 죽든지 아니면 어딘가 멀리 도망쳐 같이 살아남든지.
우리가 졌습니다. 텔드라실은 곧 쓰러질 겁니다.
헐.
제 히포그리프를 타고 다르나서스로 가십시오. 호드의 침공을 최대한 버틸 수 있게만 해주세요. 안두인 국왕이 스톰윈드로 돌아가는 귀환석을 줬어요. 거기서 내 남편의 상처를 치료하고 우리 동족이 이 광기 속에서 안식을 찾게 도와야겠습니다.
자, 저는 티란데의 히포그리프를 타고 다르나서스로 갑니다. 하, 세상에.
해안을 확보하고 나무를 칠 준비를 해라.
섬어문이죠.
어째서지? 이미 이겼잖아. 나무에 남은 건 무고한 이들 뿐이야.
이건 전쟁이다.
아니, 이건 원한과 증오일 뿐. 윈드러너, 넌 한때 백성의 수호자였잖아. 기억나지 않는 건가?
그때 난 어리석었지. 데리고 가시오. 어서!
삶은 고통이고 희망은 사라지는 법. 이제 너도 알겠지? 어, 가여운 것. 곧 사랑하는 이들을 만나게 될 거야.
가여운 건 너야. 모든 생명을 상대로 전쟁을 벌였으니 이길 턱이 없겠지. 우리를 없앨 순 있겠지만 희망마저 없앨 순 없다.
그럴까?
희망마저 없앨 수 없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를 보여주는 거구나.
불을 놓아라. 안 들리느냐?
미치겠다. 우리 선언문이 그렇게 끝났습니다. 여긴 다르나서스 속인 것 같은데요. 아이가 없어. 아이를 잃어버렸나 봐. 와, 밖에 온통 불타고 있어. 미치겠다. 길니아스 여왕. 오, 저는 솔직히 처음 봅니다. 길니아스 여왕 미아 그레이메인. 그레이메인? 성이 그레이메인이네.
땅이 아니라 백성이 곧 왕국이지요.
샨도께서 인도하리라. 인기드링님, 나무가 그 와중에 드레스 참 이쁘시네요. 드레스 이쁘다.
꺼져가는 희망. 도움이 필요해요, 용사님. 다르나서스가 잿더미가 되어버리기 전에 탈출해야 해요. 이미 많은 건물에 불이 붙었어요. 불을 끄고 안에 갇힌 시민들을 구해주세요. 제발 어떻게든 해주세요. 최대한 많은 생명을 구해야만 해요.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지금 시간 3분 만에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3분이고요. 어디서 시민을 구하지? 나가야 되죠. 그죠? 빨리 가, 빨리 가.
안녕하신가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3분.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별들이 그대의 앞길을
뛰어내려. 빨리 가. 아이, 정령들 불에 다 붙었어. 빨리, 빨리.
무슨 일이든지 말씀하십시오.
많이 구할 수 없나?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내 몸에도 막 불이 붙는데. 빨리, 빨리. 많은 사람들이 구해주고 있어서 저는 솔직히 <laughs> 누를 타이밍이 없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이, 빨리.
할 말 있나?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안녕하신가요?
와, 여기 불길 속에 다 사람들이 갇혀있어요.
엘룬의 가호가 함께하길. 무슨 일인지 말씀하세요.
빨리, 빨리. 와, 그 와중에 제 피 깎이는 거 보세요. 나도 피가 깎여.
이시노 알라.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안녕하십니까?
으아, 나 죽는다. 어디 또. 빨리.
무슨 일로 오셨나요?
무슨 일인지 말씀하세요.
떠들든가 갈 길 가든가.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조심해서 가세요.
안 돼. 아, 폐 연기가.
영웅이요, 제 목소리 들리나요? 당신을 찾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연기를 너무 마셔서 죽을 뻔했구나.
아스타리, 서둘러요. 피해야 해요. 다 타버리기 전에.
아, 더 구해야 되는데.
미아, 미아, 나의 왕비 눈을 뜨시오. 내 사랑.
역시 겐 그레이메인의.
여기에 더 머물러선 안 돼요. 차원문으로 탈출해야만 하오.
역시 그레이메인 남편이었어.
나무가 불타고 있어요. <laughs> 아이를 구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안 돼! 모두 데려갈 것이오. 아스타리, 자네는 할 만큼 했네. 사제들을 지휘해 함께 오라 하게.
그들은 가지 않을 거예요.
저 밴시가 내 아들을 죽이고 내 왕국을 빼앗았지만 내 사랑마저 앗아갈 순 없다.
아, 아들도 실바나스한테 죽었군요.
여신의 가호가 함께하기.
아, 사제들한테 막 부탁을 하고 있죠, 지금. 살려달라고. 자, 저는 우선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돌아갑니다. 하, 마음이 무겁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마음이 조바심이 나네요. 뭔가 와, 실제 상황같이 조바심이 났어. 겐 그레이메인도 참 우여곡절 많은 캐릭터네요. 그리고 그의 와이프를 처음 봤습니다. 제가 이전 워크3라든지 스토리를 <laughs> 잘 몰라서 하나하나씩 배워가야 될 것 같아요. 알아가야 될 것 같아요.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익숙해질 거라 생각됩니다. 돌아왔습니다. 안두인린이 그럴싸하게 멋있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죠? 잘 클 것 같아요. 멋있다.
그 무엇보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잿더미 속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인기대리님.
스톰윈드에 얼라이언스가 가장 어두운 시기를 보낼 때 당신은 용맹했고 자비로웠습니다. 용사님. 전 세계에 평화가 찾아오길 늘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실바나스 윈드러너가 호드를 이끄는 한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겠죠. 이 참상을 벌여 우리 영혼을 망가뜨리고 결속을 약화하려 듭니다. 하지만 맹세컨대 얼라이언스는 견뎌낼 겁니다. 그리고 밴시 여왕의 교활한 세력은 종말을 맞을 겁니다.
밴시 여왕. 진짜 미쳤어.
스톰윈드는 영원할 겁니다.
약간 미친 것 같아요, 실바나스. 어디에서 그런 광기가 자꾸 나와서 이유도 없이 공격을 갑자기 하질 않나. 무고한 시민들을 죽이지 않나. 섬 하나를 그냥 불태워버리고. 희망? 너네가 희망을 아니? 그래, 내가 너네 눈앞에서 희망을 불태워줄게. 보란듯이. 와, 인성 오졌다 진짜. 너무 충격적입니다. 이 이후의 행보, 그리고 호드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 호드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과연 저 실바나스의 명예롭지 않은 행보를 그대로 놔둘까요? 사울팽조차도 명예롭기 위해서 말퓨리온을 죽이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밴시 여왕의 그 행동에 대해서 불만이 많다는 거죠. 아무튼 말퓨리온이 죽지 않아서 다행이고 타이밍 좋게 티란데가 와서 또 다행이었고, 하지만 다르나서스의 시민들은 많이 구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스토리이긴 한데 앞으로 어떻게 격전의 아제로스가 진행될지 상당히 궁금하고, 분명히 격아 확장팩 트레일러에는 참 뭔가 호드와 얼라이언스의 전쟁을 되게 신나게 그렸거든요. 제 느낌상 이런 뭔가 찝찝한 행보가 아니라 당당한 그런 전쟁 구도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전혀 이후에 베타에서 진행했던 그런 내용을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제 느낌상 그냥 당당하지 않은 전쟁일 것 같아 한쪽이 좀 말도 안 되는 싸움을 걸어왔기 때문에 별로 기쁘지는 않습니다. 다음 확장팩 이제 8월 14일 오전 7시 화요일입니다. 오전 7시에 시작되는 격전의 아제로스 확장팩을 시작으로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은데 그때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전까지 약 2주 정도 남았는데 밀린 탈 것 열심히 작업하면서 밀린 영상들 빠르게 빠르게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보니까는 탈 것을 <laughs> 안 배웠어요. 탈 것을 안 배웠는데 호드 걸 배워서 이제 더 이상 배울 수는 없는데 안 배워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텔드라실 히포그리프. 오, 멋있다. 야, 오, 탈것 멋있습니다. 히포그리프가 또 생겼어. 멋있습니다. 엄청 멋있는데? 확실히 얼라이언스 탈 것이 이쁘네요. 탈 것은 잘 봤고, 자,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춤은 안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딩디링 영상 계속 받아보실 거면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요. 모두가 즐거운 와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